친정 행사 무시하던 시어머니에게 며느리가 한 말이 충격입니다. 결혼하고 나서 명절, 제사, 생신, 시댁 일정은 한 번도 빠진 적이 없었어요. 아파도 피곤해도 며느리니까 라는 말 늘 참고 갔습니다. 어느 날 어머님이 전화하셔서
너희 이번 주에 뭐 없지? 집에 좀 와라. 집이 썰렁하구나.
제가 조심스럽게 말했죠. 어머니, 이번 주말엔 친정 아버지 환갑이라서요. 친정 가야 해요. 그때 시어머니가 아주 태연하게 말했습니다.
그런 건 안 가도 되잖아. 나보다 친정이 중요하니?
순간 머리가 멍해졌어요. 시댁 일은 하나라도 빠지면 큰일 나는 것처럼 하시면서 친정은 안 가도 되는 거라니 전 너무 어이가 없었습니다. 네? 시어머니는 웃으면서 덧붙였습니다.
아유, 뭘 그렇게 놀라니? 괜히 오가느라 힘들까봐 그러는 거야. 중요한 것도 아니잖아.
그 순간 참고 있던 게 뚝 끊어졌습니다. 저도 더는 웃으면서 넘길 수 없었어요. 어머님, 저 지금까지 시댁 행사 빠진 적 있나요? 아버지 환갑이 중요하지 않다는 말씀은 너무 하셨어요. 분위기가 완전히 얼어붙었죠. 그때 남편이 조용히 말했습니다.
그럼 엄마, 저희도 앞으로 명절, 제사, 생신 안 와도 되는 거네요.
아니, 그게 무슨 말이야?
남편은 눈도 피하지 않고 말했어요.
한쪽만 참고 한쪽만 희생하는 건 가족이 아닌 것 같아요.
그날 이후 어머니는 친정 무시하는 얘기는 더 이상 꺼내지 않으셨습니다. 제 남편이 잘했다면 좋아요 부탁드려요.